석준아.
저 때문에 마음고생 많으셨죠. 더 이상 엄마하고 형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요.
석준아, 넌 내 아들이야. 널 내 아들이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다. 그리고 넌 혼자가 아니야. 내가 있잖니.
저한테도 아버지는 한 분뿐이세요.
그렇게 생각하면은 회사 출근해.
제가 그만두지 않아도 엄마하고 형이 해임하려고 할 거예요.
그건 걱정하지 마라.
제 일로 언성 높아지는 거 싫어요. 대신 부탁이 있어요, 아버지. 엄마가 사셨던 서계동 집은 지키고 싶은데 아버지가 신경 좀 써주세요.
점박아.
점박 일로 와봐.
점박아, 앉아.
앉아. 점박이 앉아.
점박아.
간식 보여줘.
간식.
아이고 아이고.
이거 신고 좋은 일, 좋은 곳에만 가.
그 자식 처리하고 마무리는 쓰러진 놈이 하게 해.
네, 알겠습니다.
앉았다.
뭐? 강석준 본부장 해임안을 결정했다고? 누가 그따위 결정을 한 거야?
어제 임원들 모여서 의견 일치 봤어요.
동남아 쪽 유동성 자금이 심상치 않아서 복합문화센터 공사를 다시 고려해보자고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.
게다가 본부장이나 돼가지고 무단결근까지 했어요?
네가 그 이유를 몰라서 그런 말을 해!
직책이 있는 사람이 개인적인 일에만 매달릴 수 없지 않습니까?
주희 엄마 소식 듣고도 눈 깜짝 안 하고 출근했던 애예요. 그런 애가 회사 안 나오는 거 보면 마음 떴어요.
어쨌든 해임안 당장 철회시켜!
이미 결정된 일이에요.